주여의 날에 노까지 주와 동행 원하오니 길 험하고 거칠어서 행할 길을 모를 때에 나의 손목 잡으시고 나와 동행하옵소서. 공중에는 바람 일고 땅에 원수 가득하여 나의 앞에 덫을 놓을 때 홀로 가기 두려우니 풍랑순케 하시던 주 나와 동행하옵소서. 주께 내 몸 맡길 때에 세상 쾌락 구름 같네 십자기 발 날리면서 용감하게 나가리니 시온 성문 갈 때까지 나와 동행하옵소서.
아멘. 504장 부르시겠습니다. 2절 간주 후에 3절 부르시겠습니다. 504장입니다. 매일 매 순간을 살아갈 때 시련 속에 힘이 있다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믿어 걱정 근심 하나도 없네. 한량없는 주의 자비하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네. 슬픔 있는 곳에 기쁨 주며 고통 중에 평화 주시네. 매일 주님 나의 곁에 계셔 순간마다 자비 베푸네. 나의 모든 염려 제하시고 새 힘 내게 허락하시네. 그의 보배로운 자녀들을 몸소 보호하여 주시며 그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주님 친히 약속하셨네. 주님 내가 시련당할 때에 주의 약속 믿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위로 얻게 하여 주소서. 주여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주의 귀한 손길 펴시사 하루하루 도와주옵소서. 천국 죽문에 이를 때까지. 아멘. 505장 부르시겠습니다. 2절 간주 후에 3절 부르시겠습니다. 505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모든 시련 당할 때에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피곤하고 영혼 매우 가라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토록 찬송 제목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토록 찬송 제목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508장 부르시겠습니다. 508장입니다.
내 인생 여정 끝까지 주 나를 인도하셨네. 하늘 문 향해 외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짐을 벗고 천사에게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내 걷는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오 승리에 찬송하도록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짐을 벗고 천사에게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아버지의 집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서로를 만나고 교제할 뿐 아니라 꼭 우리 아버지를 만나고 교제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저희들에게 주의 뜻을 알려주시고 주의 성품을 보여주심으로 저희도 주님과 같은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칠 때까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기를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서신 채로 교독문 829장 교독하시겠습니다. 829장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다 같이 33장 찬미하시겠습니다. 33장입니다. 찬미 찬미 복 주신 구세주 예수 상 받으라 사랑을 전하라. 경배 경배 정성을 다하여 경배 천군 천사 주 이름 높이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안아주시리니 찬미 찬미 높으신 예수를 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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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미 찬미 복주신 구세주 예수 구세주신 죽음을 하셨네. 구주 예수 우리에게 영생 주시니 경배 경배 겸손히 절하세. 사랑 사랑 우리의 죄 지시니 한량없는 깊으신 참사랑. 찬미 찬미 높으신 예수를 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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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미 찬미 복주신 구세주 예수 노래소리 하늘을 울리네. 예수 구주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받들어 드리세. 우리 구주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다시 오시리니 찬미 찬미 높으신 예수를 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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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고 기쁜 안식일 주시고 특별히 두음교회와 부천동교회가 한마음으로 주님께 찬양하고 경배드릴 수 있는 귀한 안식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안식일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닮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품성을 변화시켜 주시고 변화된 품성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천동교회와 두음교회를 각각 세우셨습니다. 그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저희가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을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빛과 진리의 등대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두 교회를 섬기는 남성실 목사님에게 두 배의 능력과 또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두 교회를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두 교회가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는 아름답고 행복한 안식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변화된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의 빛을 전할 수 있는 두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누리는 귀한 안식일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엿새 동안 힘써 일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소산물의 일부를 주님께 가져나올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이 소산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 드린 마음이 각각의 가정의 축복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자금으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을 선교할 수 있는 선교 자금으로 귀히 쓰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 교회가 이렇게 부천동 교회와 두음교회가 연합으로 이렇게 드리니까 교회가 가득한 거 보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합해서 예배 드리는 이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시간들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우리 부천동 교회와 두음교회의 연합 찬양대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후에 남성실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주시겠습니다.